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돈이 너무 급해가지고 개별 판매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개별 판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읽어주시고 이거 읽지 않고 생기는 불이익은 책임지지 않아요. 구매 원하시는 거는 캡처해주시고 포토카드 재고는 이게 다예요. 류네님 출처, 감자님 출처, 꾸이님 출처, 비님 출처, 봄비님 출처, 추잉껌 시리즈고요. 이건 삼천오백 원이에요. 네 장씩 들어가 있어요. 봄비님 출처, 네, 이제부터 쭉 봄비님 출처예요. 엽사는 전부 두 장이 한 세트입니다. 네컷 도무송이고 다섯 장이 한 세트예요. 이건 지퍼백이고 사천 원이에요. 이건 한 장에 천 원이고 이건 한 장에 천오백 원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개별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